열 시 삼십 분. 열한 시 버스 예약했어. 열한 시 버스를 예약했는데 여기다 차를 주차하고 걸어갑니다.
Doors cover into protective objects or transparent plastic bags or covered connectors with friction tapes. You must carry portable batteries, electronic cigarettes, and wireless at all
도착 시간 한 시 십 분에 짐을 붙이고 시매봉 기다리는 중. 사람도 별로 없음.
젠틀몬스터 아니냐?
그렇다면 반가운 인연.
짠.
삼만 삼천 원.
<gasps> 그러니까 에너지를 너무 절감하는 것 같아. 지금은 두 시 오십 분. 어머, 나 이거 안 찍고 있었어. <laughs> 왜 바뀌었어? 후쿠오카 도착. 공항이 바뀌었다. 근데 되게 조그맸었어. 그렇지 않냐? 이런 거 없었어. 깨끗하게. 나오면 바로 막 자잘한.
이럴 수가.
택시 일반. 일반 택시 여기서 타면 되겠지? 나 후쿠오카 가서 버스를 타본 적이 없어, 지하철을.
아니, 나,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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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맨날 택, Go go.
렌트카 셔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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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금연룸을 원했는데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그리고 되게 좁다. 엄청 좁아. 엄청 좁아.
양치 이렇게 먹잖아.
음, 맛있다.
막 이러더라고.
아, 기타큐스.
아, 짱!
야, 기타큐스 가고 싶긴 했거든. 왜냐면 그 운하철도 구구구.
그것도 되게 귀엽고 거기는 가볼만해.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음.
교재도
근데 굉장히 협소함. 짠! 작은 잔.
음, 역시 크림이 맛있어. 어,
왜 뭔데 저게?
유나,
저게 뭔데?
뭔지 모르겠어.
유나는 뭔데?
진짜 만 원이면 썩, 썼구만.
만 원 정도 가지고 왜 그래?
오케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맛있다고 그랬어.
뭐? 음, 이것도 맛있다. 아, 근데 하수구 냄새가 애라다.
맞아.
근데 왜 수저 하나만 주세요?
리틀조 밑조가 추천한 천진반.
아닌가?
앞접, 아, 소, 간장 접시인가? 여기가 무슨 경찰 그건가 봐. 경찰청 같은 건가? 아하. 아홉 시 오십오 분.
어, 개더워. 야, 얼굴이 진짜 빵떡처럼 나오는구나. 야, 세븐. 먹어봐. 뿌려, 뿌려, 뿌려.
뜨거워. 아, 나는 이렇게 뜨거운 옷을 찍히고 이거
응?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런 느낌 아니야?
안 보이잖아. 나 월요일날 죽었어.
힘들겠다, 그치? 월요일에 반차래.
꾸벅꾸벅 두 개 했는데, 아우, 나 안 돼. 그냥 조는 한이 있어도 내 씨씨티비는 내 뒤에 있기 때문에.
회를 좀 먹어야 돼. 난 스시 먹고 싶어, 스시. 음, 숙성이야, 숙성. 이거 맛있어?
내가 먹은 우설 중에 제일 괜찮아.
그게 맛있어? 솔직히 난 이거보다는 하카타 여기 십 층 거기가 맛있었어.
아까 역시 뭐야?
여기는 덜 맛집이야, 덜 맛집.
아, 이거. 이거 여기다 뿌리는 거야? 여기다 뿌리는 거야?
어때? 단백질이다.
어?
몰라. 여기다 넣어 먹어. 오이색으로 먹으면 되지.
응.
짠. 근데 한국 사는 유튜버가 여자가
맛있어.
무슨 끼리 너?
응.
야, 난 거인 같다는 느낌 받았어.
오늘 엄청 키가 커가지고.
<laughs> 너무 내가 비정상적으로 큰가 막 이런 느낌 있지. 그래가지고 어 여기 다들 여기 공방에서 와 되게 예쁘게 나와. 외국 사람들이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 해서 한국이 도시와 현대랑 옛날에 공존하는 게 되게 매력 있다고 하잖아.
어, 어, 어.
근데 여기도 그런 거 같지 않냐?
그래서.
여기도 그런 거 같아.
그 생각이 나. 응, 똑같지가 않아.
그치?
근데 오종례는 별로 개의치 않아.
큰 정원인데 근데 나는 그때 얼마야? 만. 어? 조금 약간 거치네.
근데 숫자가
거칠어.
中です。
동영상으로.
少々お待ち。
아, 와, 됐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 네. 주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너무 시간 많이 남았지 않아? 이거 뭐야? 나 좀 보고.